연일 폭염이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 가을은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철원에서는 도내 첫 벼베기가 시작됐습니다. 올해도 풍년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아직 태풍이 남아있고 극심한 더위가 벼 생장에 어떻게 작용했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최유찬 기자가 벼베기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4만 2천 제곱미터 들녘이 황금빛으로 물들었습니다. 탐스럽게 영근 벼 이삭은 따사로운 햇살 아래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콤바인은 벼알이 상하지 않게 적정 속도를 유지하며 수확 작업을 벌입니다. 오늘 걷어들인 양은 약 5톤. 장마와 폭염을 이겨낸 벼가 도내에서 처음으로 수확됐습니다.
고온이 지속돼서 결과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아주 대풍일 것 같습니다.
이번에 수확한 벼는 일반 벼보다 3달 정도 수확이 빠른 극조생종 백일미입니다. 지난 4월 12일 모내기를 해 약 120여일 만에 결실을 맺은 겁니다. 올해는 무엇보다 강수와 일조량이 비교적 적당한 데다 병해도 적어 풍년이 예상됩니다. 다만 앞으로 북상하는 태풍과 유례없던 폭염이 변수로 남아 있습니다.
작년, 재작년 계속 대풍을 질렀는데요. 올해도 태풍도 오지 않았고 또 가뭄도 올해는 없었고 그래서 작년, 재작년과 같은 거의 비슷한 수준의 수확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도내에서는 약 17만 톤의 쌀이 출하될 전망이지만 아직까지 재고로 남아있는 쌀만 13,000여 톤에 달해 쌀값 반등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G1뉴스 최유찬입니다.